감사합니다. 자, 앞뒤 다음에 좌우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은 느헤미야서 십팔 장 우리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무엇을 기억하고 살아야 할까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바쁜 일 때문에 또 중요한 일을 좋아하는 일 때문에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하면 반드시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말씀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들려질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많은 말씀이 명령조로 되어지다 보니까 자꾸만 우리를 향해서 뭔가 하라, 하라, 하라 그러니까 잘 못하는 우리는 설교 말씀을 들을 때마다 좀 길티 필링을 느끼게 되는 그런 어떤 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자녀가 듣고 싶은 말은 어떤 말씀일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았을 때 위로의 말이고 그 다음에 힘이 되어지는 말이고 오늘 격려가 되어지는 말이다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명령으로 듣지 말고 오늘 위로의 말씀으로 격려의 말씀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성경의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그들이 율법을 기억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너희들가 살아간다고 하면 너희들은 큰 삶의 위로가 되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들은요, 오늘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을 외치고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그들은 교회 전통이나 교황의 어떤 권위보다 성경이 최고의 권위라고 선언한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교회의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교황의 권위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그것보다는 성경의 권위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게 되어진 것이요. 하나님의 큰 은혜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성경은 신앙과 삶의 유일한 기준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에 근거한 회복이 진정한 회복인데 오늘 성전을 재건하고 난 다음에 오늘 학사 에스라의 놀라운 일을 통해서 말씀 낭독을 통해서 오늘 말씀으로 모든 사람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칠월 일일에 수문장 광야에 모여서 에스라를 통해서 율법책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에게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도의 교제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성경의 권위 앞에 겸손해지는 것은 더욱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성교회가 큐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가난한 심령으로 말씀을 받는 훈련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신 음성으로 들을 때에 내 삶이 변화가 되어지고 내 삶에 큰 위로가 주어진다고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주님의 말씀을 받는 그것이 참 기쁘고 참 복되고 정말 위로가 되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요즘 새벽 예배 때도 그렇고 우리 가끔 주일 예배 때도 말씀을 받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의 주제에 맞게끔 찬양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이 더 큰 은혜가 주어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너무너무 참 감사해요. 지난 목요일이었어요. 이상하리만큼 제 마음이 참 무거웠어요. 여러분 이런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좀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어가지고 속상하고 또 힘들 때 그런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그 목요일 날은요, 그거보다 더 심한 상황이었어요. 이상하게 하나님 앞에 잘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의욕도 없고 그냥 마음이 답답하고 힘든 거예요.
어떻게 좀 회복하고 싶은데 회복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 거예요. 심각하죠? 그런데 그럼 그날 큐티 본문 속에서 뭔가 좀 말씀하시겠지 싶어가지고 큐티 책을 이렇게 폈어요. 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바로스 자손이 이천칠백이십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의 요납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이요, 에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빌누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십팔 명. 뭐 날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그날 큐티 말씀을 보면 뭔가 좀 위로를 줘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발음도 하기 힘들어 말, 이름만 쫙 나오고 몇 명이요, 몇 명이요, 몇 명이요. 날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오늘 말씀 속에 왜 이게 뭐야? 한숨을 푹 쉬고 있는데 찬송 하나가 떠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이름이잖아요. 쭉 이름이에요. 근데 내 이름 아시죠? 그 찬양이 있더라고요. 와, 정말 힘들고 회복하기를 원하는 마음도 생기지도 않은 그때에 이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이 있는 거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주가 닦아주셨죠. 이 찬양을 큐티 시간에 부르는데 그냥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와, 그냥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말씀을 나누고 나서도 눈물이 쏟아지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의 모습을 오늘 적나라하게 하나님은 가르쳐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날마다 말씀 앞에서는 거룩한 습관이 주는 힘이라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떻게 이름밖에 없고 숫자밖에 없는 이 속에서 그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냥 날마다 말씀 앞에 거룩한 습관을 가지게 되어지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위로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기억해야 될 과거의 은혜. 오늘 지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지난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질 거다, 너에게 힘이 되어질 거다라고 위로해 주십니다. 성전 재건 이후에 수문 앞에 부흥회가 이어졌어요. 진정한 부흥의 기회가 찾아왔어요. 율법을 더 알고자 하는 거룩한 욕망 때문에 어느 지도자들이 생각났어요. 생겨났어요. 율법의 기록대로 초막을 지키기로 결정하고 선포하니까 백성들이 순종하며 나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려고 하는 그 무브먼트가 일어나게 되어지니까 그들은 행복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하던 때를 기념하는 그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칠 일 동안 지내는 그런 절기를 그들이 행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기간에 이스라엘의 광야를 보호하시고 정말 공급하셨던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을 발견했어요. 뭐냐고 하면 어떻게 그것을 잊어버릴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이야기. 백오십만, 이백만이라고 하는 그 수많은 사람이 사십 년 동안 날마다 불기둥으로, 날마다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광야에 먹을 것이 없는데 하나님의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매일매일 살았잖아요. 근데 아무리 시간이 지났다고 해도, 아무리 시간이 지났다고 해도 어떻게 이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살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론이 뭐냐고 하면 정말 잊을 수 없는 일이고 잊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잊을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왜? 그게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들고 먹을 것을 온 사방천지에 다 주시고 아름다움이라는 아름다움을 다 주시고 풍성하게 넘치도록 다 해주셨는데, 그리고 딱 하나, 다른 것도 아니고 선악과 따먹으면 너 죽는다! 그것만 따먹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그것만 따먹어요. 이게 사람인 거예요. 참 사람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럼 그들만 잘못인가? 저도, 저도 생각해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불신과에서 그렇게 큰 은혜를 받고 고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큰 응답을 받고 그리고 죽음에서 살아났음에도 불구하고 늘 열심으로 특심으로 하나님 앞에 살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여주면 이스라엘 백성이나 내나 오십오 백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고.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바로 기억을 되살리는 초막절의 경험이 너희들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추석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오늘 준비하시는 거 보니까 전도 준비하고 떡도 준비하고 오늘 뭐 난리 났어요. 오늘 복, 복날이에요, 복날. 왜 준비했죠? 추석이라고. 추석은 어떤 날입니까? 한 해 동안 농사하고 거두어들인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이 추석이잖아요. 자, 그런 면에서 이런 절기를 지낸다라고 하는 것은 감사를 생각하게 하고 고마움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초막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끝없는 감사의 고백, 날마다 말씀을 생각하게 하고 날마다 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것을 생각해내는 것은 너무 귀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자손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나무를 가져다가 초막을 지었어요. 그리고 초막에 머물면서 감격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여호수아 때부터 이때까지 이렇게 제대로 초막절을 지킨 적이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초막절에 대한 말씀을 알고 순종하며 지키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큰 기쁨이 있었고 큰 감사가 있었어요. 여러분, 초막절이, 초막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어요. 아마 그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의 삶을 기억하기 위해서 삼 대, 삼 대 명절을 지킵니다. 첫 번째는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출애굽의 시작을 이야기해요. Passover. 오늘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오늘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건너가게 만들어서 오늘 출애굽을 시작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을 기념하는 날이죠. 그 다음에 칠칠절이에요. 정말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는 그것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리고 초막절은요, 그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을 기억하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들이 아마 그때의 모습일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요? 지금은 어떻게 지낼까요? 목사님, 아파트가 빼곡이 늘어났는데 진짜 그 사람들이 할까요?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저렇게 <laughs> 나무를 가져와 지어가지고 유대인들은 칠절 뭐야 초막절을 지키고 있어요. 베란다잖아요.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칠 일 동안 여기서 오늘 맛도 없는, 그리고 그것들을 먹어가면서 그렇게 지킨다라고 합니다. 에스라는 초막절 절기가 진행되는 칠 일간 매일 율법책을 오늘 백성에게 읽어주었습니다. 백성은 절기가 끝나는 여덟째 날이 되면 성회를 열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누리게 되어졌어요. 지난 과거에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담는 기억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도와주고 또 계속해서 나에게 베풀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나도록 도전을 주는 것이 바로 몸된 교회인 줄로 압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와서 예배를 드리고 가면 그래 맞아, 하나님이 그러셨지, 하나님이 그러셨어, 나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지, 첫사랑을 잊어버리면 안 되고 또 절기 때마다 또 순간순간 때마다 하나님이 베풀으셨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지 하는 그런 시간들이 모든 예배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그 마지막은 바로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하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어, 세 번째는요, 창조주 하나님께 나와 교제하고 싶으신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정말 우리와 교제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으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친밀감의 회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얼마만큼 우리와 교제하고 싶은가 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목숨을 다하라, 뜻을 다하라, 그리고 힘을 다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고 온 정신을 다해서 사랑하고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어떻게 그걸 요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연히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요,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온 마음의 뜻을 다해서 사랑했어요.
아멘.
그리고 온 힘을 다해서 사랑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요구하여? 그대로 요구할 수 있는 뭐가 있다. 그대로 요구할 수 있는 이유가 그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나기를 원하고 즐겁게 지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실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주 쉬워요. 오늘 꾸준히 하나님과 시간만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참 잘 안 해요. 여러분, 우리 손에 다 충전기, 전화기가 있잖아요. 전화기 가지고 우리는 매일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잘 때. 여러분, 충전하고 자죠. 충전하고 자. 그래야 하루를 또 보낼 수 있잖아요. 저는 요즘에 전화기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배터리가 약해져 가지고 매일 충전하지 않으면 하루를 못 가요. 그래서 포터블을 다시 따로 들고 다니기도 하는데, 아침에 우리는 충전을 해요. 그런데 충전을 하지 않았어요. 어떤 일이 생깁니까? 오늘 하루를 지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어요. 어떤 거는 이틀을 지나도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요. 근데 오 일을 넘지 못하는 거예요. 전화기가 꺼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낭패를 당하는 일이 너무 많아요. 내비게이션도 할 수도 없죠. 중요한 전화도 못 받죠. 이메일도 체크할 수도 없죠. 너무 불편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루 이틀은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요. 충전 안 해도. 그런데 오 일만 지나면 어떤 일이 생겨요? 낭패가 생겨요. 그게 바로 큐티의 힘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과 내가 관계를 맺어야 될 힘이에요. 아주 성실한 농부가 과수원을 너무너무 잘 가꾸었어요. 너무 많이 자, 잘 가꾸다 보니까 열매가 너무 많이 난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먹고 살고 남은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이 농부가 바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바빠지기 시작하던 그 과수원을 하루 이틀 자꾸 등한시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삶에 있어서 전혀 변화가 없어요. 왜? 며칠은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나니까 열매가 안 생기는 거예요. 매일 반복하는 거, 매일 이십, 삼십 분 하나님 앞에 아침 저녁으로 반복하는 거 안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오래도록 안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방전되어지는 거예요. 내 인생에 열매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삶을 살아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많은 걸 요구하는 게 아니란다. 그냥 아침 저녁으로 이십, 삼십 분 정도만 하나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이렇게 지냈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세요? 제 마음은 이래요. 한 아름다운 대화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꾸준한 영성보다 더 큰 것은 없습니다. 반복의 영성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거룩한 습관이 성공적인 인생을 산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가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말씀을 기억하고, 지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그토록 교제하고 싶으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기억하고, 매일매일 행복하고 위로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행복감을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교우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인생의 정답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기억하고 은혜를 기억하고 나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고 살아가야 될 말씀, 지난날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이 목숨을 다하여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 그 세 가지를 우리가 꼭 기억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크게 은혜 받았던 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찬양하시면서 귀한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하나님, 내 모든 생각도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일지라도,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회복이 힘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일지라도.